아, 여러분. 감사해요. 제가 이렇게 등장하자마자 이렇게 반겨주시고. 아, 근데 이제 조금만 조용히 해볼까요? 시... 네, 감사드려요. 오늘은 게임파티 최강자를 만나봤어요. 총 두 분인데요. 어, 짧지만 인터뷰도 해봤거든요. 그럼 먼저 인물 소개부터 보고 가시죠. 함께 <laughs> 보시죠. 안녕하세요, 소룡님. 유튜브 친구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.
안녕 안녕. 저는 쥐소룡입니다.
게임파티 엄청 잘하신다면서요?
네, 제가 바로 게임파티 랭킹 팔 등이죠.
비결이 뭐죠?
그냥 상남자처럼 개같이 하면 됩니다.
상남자처럼 그게 어떻게 하는 거죠?
에휴, 그런 것도 모르십니까? 잠깐만요.
네?
저 지금 괄약근 쪼이러 가야 합니다. 자세한 건 나중에 말씀드리게요.
아, 소룡님도 참. 저기 주무시고 계신 분 인사 좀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쥐소룡의 하나뿐인 친구 인입니다.
이잉님도 소룡님 못지않게 잘하신다면서요?
야, 부끄러워잉. 도망갈래잉.
에이, 왜 그래요?
아니요, 저는 게임 못하는데요. 저 엄마가 불러요. 가볼게요.
아그, 참. 두 분은 정말 못 말려. 오늘 인터뷰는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 해야겠네요. 오늘 저도 너무 재밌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 자세하게 인터뷰하는 시간 만들어 볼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여러분, 안녕!